아침 햇살이 부엌 창가를 스며들며 식탁 위를 비춥니다. 이영자는 갓 내린 커피를 들고 천천히 휴대전화를 켜봅니다. 화면 속에는 손녀 수아가 환하게 웃고 있습니다. 그녀의 뒤에는 며느리와 아들이 나란히 서서 여행지의 풍경을 배경으로 포즈를 취하고 있죠. 사진 아래에는 가족여행, 행복한 시간이라는 글이 적혀 있습니다. 영자는 한참 동안 화면을 내려보다가 손가락을 멈춥니다. 자신이 그 자리에 없다는 사실이 뒤늦게 가슴 깊이 파고듭니다. 여행 갔나 보네. 그녀는 혼잣말처럼 중얼거립니다. 목소리에는 미묘한 떨림이 묻어납니다. 커피잔을 내려놓는 손이 살짝 흔들립니다. 부엌 시계의 초침이 또각또각 시간을 새깁니다. 집안은 지나치게 조용합니다. 남편이 떠난 후에도 한 번도 느껴보지 못한 공허함이 밀려옵니다. 사진 속 장소는 분명 자신이 예전에 가보고 싶다고 했던 곳이었습니다. 아들 현수가 다음에 엄마 모시고 같이 가요라던 말이 귓가에 또렷이 되살아납니다. 그러나 그 약속은 지켜지지 않았습니다. 영자는 에스엔에스를 내려놓고 화면을 꺼버립니다. 어두워진 화면 속 자신의 얼굴이 비칩니다. 희미한 주름 사이로 복잡한 감정이 스칩니다. 실망도 서운함도 아닌 묘한 허무함이죠. 식탁 위에는 혼자 먹다 남긴 반찬이 그대로 있습니다. 젓가락을 들었다가 이내 내려놓습니다. 괜찮아, 뭐 다들 바쁘니까. 그녀는 스스로에게 변명을 하듯 속삭입니다. 그러나 마음속 깊은 곳에서 자꾸 무언가가 요동칩니다. 거실로 나가니 벽에 걸린 가족 사진이 보입니다. 함께 웃던 얼굴들이 정지된 듯 고요합니다. 그 사진 속 자신이 어쩐지 낯설게 느껴집니다. 영자는 천천히 손을 뻗어 액자 유리를 닦습니다. 하지만 먼지 하나 없는 그 표면은 오히려 차갑게 느껴집니다. 그녀는 창문을 열고 바깥 공기를 들이마십니다. 이웃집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들려옵니다. 잠시 미소를 지었지만 금세 그 웃음소리가 멀어져 갑니다. 바람이 커튼을 흔들며 방 안을 스쳐갑니다. 그 바람결에 커피 향이 희미하게 섞여 있습니다. 영자는 창밖 하늘을 바라봅니다. 가을의 햇살이 따뜻하지만 마음은 싸늘하게 식어갑니다. 그리고 천천히 창문을 닫습니다. 그 손끝의 움직임엔 아직 자신도 모르는 결심의 씨앗이 자라나고 있었습니다. 늦은 오후 거실에는 낮은 햇살이 비스듬히 스며듭니다.
이영자는 테이블 위 휴대전화를 한참 바라보다가 통화 버튼을 누릅니다. 수신음이 몇 번 울리더니 아들 현수의 피곤한 목소리가 들립니다. 엄마, 무슨 일이세요? 지금 막 집에 왔어요. 여행 갔다 왔다며? 사진 봤어. 짧은 침묵이 흐릅니다. 현수는 잠시 머뭇거리다 아, 네, 잠깐 다녀왔어요. 하고 답합니다. 이영자의 표정이 굳어집니다. 나한테 말이라도 하지. 같이 가고 싶었는데. 현수는 당황한 듯 헛기침을 하며 대답합니다. 엄마는 요즘 혼자 계시길 좋아하시잖아요. 그래서 굳이 말씀 안 드렸어요. 그 말이 끝나자 방 안의 공기가 서늘하게 식어갑니다. 영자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눈을 감습니다. 그저 짧게 그래, 알았다. 하고 전화를 끊습니다. 손끝이 미세하게 떨립니다. 전화기를 내려놓자 방 안의 정적이 더 크게 느껴집니다. 벽에 걸린 시계 초침 소리가 유난히 또렷하게 들립니다. 그 소리 하나하나가 가슴속에 박혀오는 듯합니다. 그녀는 창문 쪽으로 걸어가 커튼을 내립니다. 바깥에서는 아이들 웃음소리가 들리지만 그 밝은 소리는 더 이상 위로가 되지 않습니다. 식탁 위에는 쓰러진 가족사진 액자가 놓여 있습니다. 아들과 며느리, 손녀가 웃고 있는 사진이지만 영자의 얼굴은 어딘가 어둡습니다. 그녀는 천천히 그 액자를 바라봅니다. 눈동자에 복잡한 감정이 스칩니다. 분노와 서운함, 그리고 자신이 점점 가족의 주변으로 밀려나고 있다는 씁쓸한 자각이 함께 일어납니다. 그래, 나는 이제 필요 없는 사람인가 보네. 영자의 입에서 낮은 목소리가 흘러나옵니다. 그녀는 서재로 들어가 남편의 사진을 꺼냅니다. 액자 속 남편은 여전히 온화한 미소를 짓고 있습니다. 영자는 사진을 쓰다듬으며 조용히 말합니다. 당신은 알겠지요? 내가 얼마나 허전한지. 방 안에 어둠이 내려앉습니다. 창밖에 햇살이 완전히 사라지고 천장 등 불빛만이 희미하게 흔들립니다. 그녀는 커튼을 다시 걷고 어둑한 하늘을 바라봅니다. 하늘빛이 점점 짙어지며 마음속 무언가가 천천히 단단해집니다. 그날 밤 영자는 침대에 누워 뒤척입니다. 창밖에서는 바람이 불고 나뭇가지가 부딪히는 소리가 들립니다. 그녀의 눈가엔 마른 눈물이 번집니다.
하지만 울지 않습니다. 대신 그 눈빛은 차분히 무언가를 견디는 사람의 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속삭입니다. 그래, 이제 나도 생각 좀 해야겠어. 다음 날 아침 부엌엔 햇살이 조용히 스며듭니다. 이영자는 냄비 뚜껑을 열어보지만 반찬은 어제와 같습니다. 식탁 위에 밥그릇 하나를 놓고 그 옆엔 국그릇을 천천히 밀어둡니다. 젓가락을 들었다가 이내 멈춥니다. 반찬 하나 집지 않은 채 눈길은 텅 빈 맞은편 자리를 향합니다. 이 자리가 이제 진짜 비었구나. 그녀는 낮게 중얼거립니다. 목소리엔 체념과 외로움이 함께 섞여 있습니다. 티비에서는 여행 광고가 흘러나옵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떠나는 힐링 여행. 그 문구가 들리자마자 영자는 리모컨을 꺼내 티비를 꺼버립니다. 거실이 다시 조용해집니다. 그 적막이 마치 벽처럼 두텁게 느껴집니다. 달력 한쪽이 눈에 들어옵니다. 지난달 날짜에 가족여행이라고 적혀있던 글자가 흐릿하게 남아 있습니다. 영자는 손끝으로 그 흔적을 천천히 문지릅니다. 글자가 완전히 지워지지 않자 작은 한숨이 새어나옵니다. 그래, 이렇게 다 지나가는 거지. 그녀는 냄비 뚜껑을 덮으며 스스로를 다독입니다. 하지만 손끝의 힘이 미묘하게 세집니다. 식탁 한가운데에는 오래된 가족 사진이 놓여 있습니다. 젊은 시절의 남편, 그 옆에 어린 현수와 자신이 웃고 있습니다. 사진을 바라보던 영자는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납니다. 벽장 문을 열자 낡은 여행 가방이 보입니다. 남편이 생전에 쓰던 것이죠. 손잡이를 쥐자 먼지가 조금 날립니다. 그녀는 그 가방을 조심스럽게 꺼냅니다. 지퍼를 열어보니 안쪽엔 오래된 지도와 사진 한 장이 들어 있습니다. 사진 속에는 젊은 부부였던 두 사람이 바닷가에서 웃고 있습니다. 영자는 그 사진을 손에 들고 한참을 바라봅니다. 눈동자가 약간 흔들리지만 곧 차분히 가라앉습니다. 그녀의 손끝이 부드럽게 사진을 쓸어내립니다. 창문을 열자 가을 햇살이 따스하게 들어옵니다. 바람결이 커튼을 스치고 가벼운 먼지가 일어납니다. 영자는 그 바람 속에서 잠시 눈을 감습니다. 오래전 여행의 냄새가 스쳐 지나가는 듯합니다. 그녀의 입가에 아주 미세한 미소가 떠오릅니다. 슬픔이 아닌 어떤 생각의 시작 같은 표정입니다.
그리고 다시 창밖을 바라보며 천천히 중얼거립니다. 그래, 나도 한번 나가볼까? 그 순간 그녀의 시선이 부엌 구석에 놓인 부동산 전단지로 향합니다. 거기엔 커다란 글씨로 매매 문의 환영이라 적혀 있습니다. 바람이 불자 전단지가 살짝 흔들립니다. 영자는 잠시 그 종이를 바라보다가 천천히 의자에 앉습니다. 손끝으로 커피잔을 감싸며 알 수 없는 미묘한 빛이 눈에 스칩니다. 그녀의 마음속엔 아직 완성되지 않은 결심이 자리 잡기 시작했습니다. 그 결심은 아직 이름이 없지만 분명 무언가를 바꾸려는 첫 움직임이었습니다. 오후 햇살이 창문을 스치며 방안을 따뜻하게 물들입니다. 초인종이 울리고 문 앞에는 친구 정자가 서 있습니다. 손에는 시장에서 사온 국화 한 다발이 들려 있습니다. 이영자, 요즘 연락도 없고 조용하길래 들렀어요. 밝게 웃는 친구의 목소리에 영자는 순간 놀라며 문을 엽니다. 정자는 신발을 벗으며 익숙하게 집 안으로 들어옵니다. 집이 너무 조용하네. 무슨 일 있었어요? 영자는 미소를 지으려 애쓰지만 표정은 금세 굳습니다. 그냥 뭐 다들 바쁘잖아. 정자는 그런 그녀를 말없이 바라봅니다. 잠시 후 가방에서 여행 잡지를 꺼내 식탁 위에 펼칩니다. 바다, 산, 그리고 노을지는 해변 사진들이 한가득입니다. 이거 봐요. 여긴 가봤어요? 요즘 노년 여행 프로그램이 인기래요. 영자는 손끝으로 사진 한 장을 천천히 만집니다. 푸른 바다 위로 석양이 물드는 장면이 눈에 들어옵니다. 눈동자에 잠시 빛이 스칩니다. 그러나 금세 시선을 거둡니다. 난 이제 그런데 갈 나이는 지났지. 정자는 웃으며 고개를 젓습니다. 뭘 그래요. 지금이 딱 좋은 나이예요. 아직 할 수 있는 게 얼마나 많은데요. 잠시 두 사람 사이에 침묵이 흐릅니다. 정자는 여행 잡지를 덮으며 조용히 말을 잇습니다. 이영자, 당신 요즘 너무 갇혀 사는 거 알아요? 애들만 챙기다 자기 잃어버린 사람 내가 너무 많이 봤어요. 그러다 다 후회하더라고요. 영자는 그 말을 듣고 고개를 숙입니다. 말은 하지 않지만 손끝이 천천히 주름진 테이블보를 쥡니다. 그 손에 힘이 살짝 들어갑니다. 정자는 친구의 그런 모습을 보고 자리에서 일어나 부엌을 둘러봅니다. 깨끗이 정리된 그 공간은 오히려 텅 비어 보입니다. 여긴 너무 조용해요. 사람 냄새가 안 나. 정자는 부드럽게 말하면서 식탁에 놓인 부동산 전단지를 발견합니다.
이건 또 뭐예요? 영자는 살짝 당황한 듯 시선을 피합니다. 그냥 우편함에 있길래 놔둔 거야. 정자는 미소를 짓습니다. 이건 우연이 아닐지도 몰라요. 영자는 그 말을 듣고 가만히 전단지를 바라봅니다. 매매 문의 환영이라는 글자가 눈에 들어옵니다. 그 글자가 묘하게 마음에 남습니다. 정자는 자리에서 일어나 영자의 어깨를 가볍게 두드립니다. 이제 당신도 좀 즐기면서 살아봐요. 남 눈치 보지 말고. 정자가 떠난 뒤 집은 다시 조용해집니다. 하지만 공기의 느낌이 조금 달라졌습니다. 영자는 식탁 위 잡지와 전단지를 번갈아 바라봅니다. 한쪽엔 푸른 바다, 한쪽엔 매매 문의 번호가 적혀 있습니다. 그녀는 커피잔을 들고 잠시 생각에 잠깁니다. 손끝이 천천히 전단지를 만집니다. 그리고 아주 작게 중얼거립니다. 정자 말이 맞을지도 모르지. 그날 밤 방 안 책상 위에는 전단지, 지도, 그리고 여행 잡지가 나란히 놓여 있습니다. 그 위로 스탠드 불빛이 따뜻하게 번집니다. 영자는 창밖을 바라보다가 천천히 미소를 짓습니다. 그 미소 속엔 처음으로 움직이려는 마음이 피어오르고 있었습니다. 이른 아침, 하늘은 맑고 공기는 차가웠습니다. 이영자는 회색 코트를 여며 입고 현관을 나섭니다. 손에는 낡은 가죽 가방과 종이 서류 봉투가 들려 있습니다. 그녀는 천천히 버스 정류장으로 향합니다. 사람들 사이를 걸으며 발걸음이 약간은 흔들리지만 단호합니다. 부동산 사무소의 문을 밀자 따뜻한 공기와 함께 벨소리가 울립니다. 젊은 중개인이 자리에서 일어나 어서 오세요 하고 인사합니다. 영자는 짧게 목례하며 의자에 앉습니다. 가방에서 집 서류를 꺼내놓습니다. 중개인은 놀란 눈으로 그녀를 봅니다. 어르신, 이 집 매매하시려는 건가요? 영자는 고개를 천천히 끄덕입니다. 네, 이제 이 집에서 해야 할 일은 다 끝났어요. 중개인은 몇 가지 절차를 설명합니다. 영자는 조용히 듣고 계약서에 사인을 합니다. 펜 끝이 종이를 스치는 소리가 유난히 크게 들립니다. 사인을 마친 뒤 손을 떼는 순간 잠시 허공을 바라봅니다. 표정은 담담하지만 마음 깊은 곳에서는 묘한 떨림이 일어납니다. 이 집 오래 사셨나 봐요. 중개인의 말에 영자는 잠시 웃습니다.
그렇죠. 평생이었죠. 그녀는 말끝을 흐리며 자리에서 일어납니다. 창문 너머로 햇살이 사무소 안을 비추고 바깥 거리엔 사람들의 분주한 발걸음이 이어집니다. 사무소 문을 나서자 바람이 불어옵니다. 머리카락이 흩날리고 영자는 그 바람을 맞으며 잠시 눈을 감습니다. 가슴 속에서 무거운 짐 하나가 내려앉는 듯한 기분이 듭니다. 이제 진짜 시작이네요. 그녀는 혼잣말을 합니다. 시장 골목을 지나던 중 그녀의 시선이 옷가게 앞에서 멈춥니다. 마네킹이 입고 있는 밝은 베이지색 코트가 눈에 들어옵니다. 잠시 망설이던 그녀는 문을 열고 들어갑니다. 거울 앞에서 코트를 걸쳐본 뒤 살짝 미소를 짓습니다. 이게 나한테 어울리네요. 가게를 나서며 작은 쇼핑백을 듭니다. 발걸음이 조금 가벼워졌습니다. 버스 정류장 앞에 도착하자 커다란 시간표가 눈에 들어옵니다. 해안마을행 천백사십. 영자는 그 노선을 가만히 바라봅니다. 번호를 손가락으로 따라 읽으며 속으로 되뇌입니다. 한 번쯤은 가보고 싶었지. 집으로 돌아온 그녀는 차분히 짐을 정리합니다. 서류철, 옷 몇 벌, 남편의 사진 한 장, 그리고 여행용품 몇 가지를 가방에 넣습니다. 부엌에 있던 찻잔은 두 개 중 하나만 챙깁니다. 나머지는 깨끗이 씻어 싱크대에 올려둡니다. 마지막으로 식탁에 메모지를 한 장 남깁니다. 엄마는 잠시 여행을 떠납니다. 걱정 말아라. 그 문장을 다 쓰고 그녀는 펜을 내려놓습니다. 글씨는 단정하고 고요합니다. 현관문 앞에서 신발을 신습니다. 잠시 멈춰 거실을 한번 둘러봅니다. 햇살이 커튼 사이로 들어와 벽을 비추고 있습니다. 그 빛 속에서 영자는 조용히 미소를 짓습니다. 문이 닫히는 소리가 집 안 가득 울립니다. 그리고 정적. 이제 그녀는 정말로 떠났습니다. 버스는 천천히 시외로 빠져나갑니다. 차창 밖으로 도시의 빌딩들이 점점 멀어지고 대신 들판과 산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이영자는 창가 자리에서 가만히 풍경을 바라봅니다. 햇빛이 얼굴을 스치고 머리칼이 부드럽게 흔들립니다. 버스 안에는 잔잔한 라디오 음악이 흘러나오고 몇몇 승객들은 졸고 있습니다.
그녀는 무릎 위에 올려둔 가방을 꼭 쥡니다. 마음속엔 낯선 긴장과 설렘이 섞여 있습니다. 내가 정말 잘하는 걸까 잠시 그런 생각이 스치지만 바로 창밖으로 시선을 돌립니다. 초록빛 산 사이로 반짝이는 하늘이 그녀를 맞이하듯 펼쳐집니다. 휴게소에 도착하자 버스가 멈춥니다. 영자는 내립니다. 작은 휴게소 매점에서 커피를 한 잔 삽니다. 종이컵을 두 손으로 감싸 쥐며 하늘을 올려다봅니다. 하늘은 새파랗고 구름은 느릿하게 흘러갑니다. 따뜻한 커피향이 코끝을 감싸자 마음속의 두려움이 조금씩 녹습니다. 괜찮아. 지금부터라도 나를 위해 사는 거야. 그녀는 작게 중얼거립니다. 주변엔 아무도 없지만 그 말은 오래 묵은 응어리를 푸는 듯한 울림을 남깁니다. 다시 버스가 출발합니다. 이번에는 바다가 가까워지는지 공기 속에 짠내가 섞이기 시작합니다. 창문 너머로 반짝이는 물결이 보이자 그녀의 눈빛이 달라집니다. 입가에는 자연스러운 미소가 번집니다. 버스가 종점에 도착하자 작고 한적한 해안마을이 펼쳐집니다. 바닷가에는 파도 소리와 갈매기 울음소리가 어우러집니다. 이영자는 깊게 숨을 들이쉽니다. 이 냄새 참 그리웠어요. 그녀는 천천히 바다 쪽으로 걸어갑니다. 모래가 발끝에 닿을 때마다 새로운 감각이 전해집니다. 신발을 벗고 바닷물에 발을 담급니다. 차가운 물결이 피부를 감싸지만 오히려 그 시원함이 생기를 불어넣습니다. 근처 민박집을 찾아 들어갑니다. 작은 정원과 파란 대문이 있는 소박한 곳입니다. 주인 아주머니는 환하게 웃으며 방을 내줍니다. 방 안에는 바다 냄새가 배어 있고 창문 너머로는 저녁 노을이 퍼지고 있습니다. 좋은 곳이네요. 영자는 창가에 서서 조용히 말합니다. 아주머니는 혼자 여행 오셨어요? 묻지만 그녀는 그저 미소로 답합니다. 밤이 되자 파도 소리가 창문을 두드립니다. 영자는 침대에 앉아 낡은 사진첩을 꺼냅니다. 남편과의 젊은 시절, 아들 어릴 때 함께 웃던 모습들이 차례로 펼쳐집니다. 그 사진들을 천천히 넘기며 속으로 말합니다. 이제야 나도 내 인생의 한 장을 넘기는군요. 그녀는 창문을 열고 바다를 바라봅니다. 밤하늘엔 별이 총총히 빛나고 파도는 쉼없이 밀려옵니다.
그 순간 그녀는 오랜만에 자신이 살아있음을 느낍니다. 그래, 이게 바로 내가 찾던 평화예요. 그 말과 함께 그녀의 입가에는 고요하고 단단한 미소가 떠오릅니다. 주말 아침 아들 현수와 며느리 미정, 손녀 수아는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여행에서 돌아오자마자 문을 열고 들어섰지만 집안은 평소와 달리 정적에 잠겨 있습니다. 신발장은 가지런히 정리되어 있고 거실에는 먼지가 거의 없습니다. 현수는 당황한 표정으로 집안을 둘러봅니다. 엄마, 집에 계신가? 그러나 대답은 없었습니다. 수아가 작은 목소리로 할머니 어디 가셨지? 하고 묻습니다. 그녀의 눈빛은 호기심과 걱정이 섞여 있습니다. 미정은 가만히 부엌을 살펴보다가 탁자 위에 놓인 편지 한 통을 발견합니다. 봉투 위에는 엄마라는 글씨가 선명히 적혀 있습니다. 현수는 급히 편지를 집어들고 펼쳐봅니다. 안에는 짧지만 단호한 문장이 적혀 있습니다. 엄마는 잠시 나를 찾아 떠난다. 걱정하지 마라. 현수와 미정은 얼굴을 서로 바라보며 말없이 침묵합니다. 수아는 손을 잡으며 울먹이지만 부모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합니다. 거실과 부엌을 둘러보니 평소 있던 물건들이 모두 정리되어 있습니다. 텅 빈 냉장고와 깨끗이 정리된 식탁이 이 집에 더 이상 누군가 살고 있지 않다는 사실을 강하게 보여줍니다. 현수는 핸드폰을 들고 전화를 걸어보지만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집안에는 후회와 허탈함이 뒤섞인 정적만이 흐릅니다. 가족 모두는 잠시 어디에 손을 대야 할지 몰라 주춤합니다. 사진 속 자리와 실제 공간이 너무도 달라 눈앞의 현실을 믿기 어려워합니다. 수아는 다시 편지를 들여다보며 조용히 말합니다. 할머니 돌아오실 거죠? 현수와 미정은 서로를 바라보고 한숨만 내쉽니다. 집안 곳곳에 남은 흔적들은 그녀가 떠난 뒤에도 여전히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마음속에는 미묘한 불안과 죄책감이 자리 잡습니다. 마지막으로 현수는 부엌 탁자 위를 한참 바라봅니다. 여전히 놓인 커피잔과 그릇들이 어머니의 부재를 선명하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 순간 집안 공기 속에는 긴장과 후회의 무게가 묵직하게 깔립니다. 며칠 후 아들 현수와 며느리 미정, 손녀 수아는 바닷가 마을로 향합니다. 길은 좁지만 푸른 바다와 낮게 깔린 구름이 마음을 조금은 편안하게 만듭니다.
그들은 작은 카페 앞에 도착합니다. 창문 너머로 이영자가 손님에게 커피를 내리는 모습이 보입니다. 햇살에 반짝이는 머리칼과 단정한 앞치마가 눈에 들어옵니다. 수아가 먼저 달려나갑니다. 할머니. 영자는 잠시 고개를 돌리고 차분히 미소를 지으며 손을 들어 맞아줍니다. 현수와 미정은 문 앞에서 잠시 멈춥니다. 숨을 고르고 조심스럽게 카페 안으로 들어섭니다. 영자는 커피를 내리며 여유 있는 손놀림으로 잔을 세팅합니다. 그녀는 아들 내외의 표정을 가만히 관찰하며 예전처럼 종속되지 않겠다는 결심이 선명합니다. 수아가 할머니 손을 잡고 웃자 현수와 미정은 그 모습을 바라보며 미안함과 후회를 동시에 느낍니다. 엄마, 죄송해요. 우리가 너무 몰랐어요. 영자는 잠시 그 말을 듣고는 커피잔을 내리며 고개를 살짝 끄덕입니다. 이제 알았군요. 저는 제 삶을 시작했어요. 그 말에는 단호함과 평온함이 함께 담겨 있습니다. 카페 밖 창문으로 바다가 보입니다. 파도는 여전히 쉼없이 밀려오고 햇살은 은은하게 반짝입니다. 영자는 손녀와 함께 바닷가를 바라보며 조용히 미소 짓습니다. 가족들은 조금 떨어진 자리에서 그 모습을 지켜봅니다. 마음속 깊은 곳에서 깨달음과 반성이 차오릅니다. 그날 오후 카페 안에는 차분한 웃음과 바람소리, 파도 소리가 어우러집니다. 이영자는 창밖 바다를 바라보며 마음속으로 다짐합니다. 이제는 나 자신으로 살아갈 거예요. 누구에게도 흔들리지 않고. 그녀의 표정에는 자유와 평화, 그리고 단단함이 깃들어 있습니다. 아들 내외는 멀찍이서 고개를 숙인 채 지난날의 행동을 되새기며 조용히 반성합니다. 손녀의 작은 손길이 그들을 연결시키고 이 순간 모두에게 새로운 시작을 알려주고 있습니다.